법대라고 하면 이제 판사, 검사, 변호사의 길을 갈 거라고 예측들을 할 텐데 어떻게 대기업에 취직을 하셨어요.
그렇죠. 음. 네. 그래요. 그, 예, 제가 원래 인권 변호사를 거쳐서 정치인이 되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그런 결정을 그때 하셨나요? 네. 아.
그런데 유신헌법이 있었어요. 유신헌법은 아, 우리 기준으로 보면 민주헌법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유신헌법을 공부해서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싶지는 않다.
아.
그래서 그 원래 인권 변호사의 길을 다시 그 언론인을 통해서 언론인으로서 성장한 다음에 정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에 출마해서 당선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총학생회장을 잘 하고 나니까 이제 동아일보에 우리 총장님이 이, 이 친구를 특채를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 약속을 받았어요. 네.
어, 기자가 되실 뻔한 거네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기자가 되기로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그 광고 탄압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동아일보의 편집 방향에 정부, 그 당시 정부가 불만을 품고 광고를 전혀 못 내게 했어요. 그래서 백지 광고로 신문을 만든 거예요.
어.
그게 신문이 운영하기가 어려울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명도 안 뽑았어요, 기자를.
아.
그게 제가 특채 약속을 받았는데 이제 못 가게 된 거죠.
네. 어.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종합무역상사에 가서 그 글로벌 인재가 돼야 되겠다.
음.
주식회사 쌍용이라고 하는 종합무역상사에 제가 입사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십팔 년 동안이나 근무를 했죠.
음, 네. 상사맨으로 정말 뭐 국제 무대를 대상으로 아주 맹활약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활약들 하셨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제가 그 입사를 해가지고 불과 삼 년 만에 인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뉴욕 지점에 파견이 됐죠. 그 전에 본사에서는 이제 영업 활동을 했었는데, 물론 수출 활동이죠.
네.
현지 뉴욕에 가가지고는 이제 회계, 뭐 또 자금, 이런 또 금융 그런 것도 배우고 상사 직원으로서는 아주 좋은 기회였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아, 너 엘에이 가서 좀 더 해라. 그래가지고 또 거기서 엘에이로 바로 갔어요.
오.
그 엘에이에 가 있으면서 본격적으로, 어, 이 수출 활동 또 해외 마케팅 이런 걸 열심히 했는데 엠비에이를 이제 밤하고 주말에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엠비에이를 취득을 했죠.
네. 오. 네.
아주 의미 있는, 그렇지만은 저로서는 굉장히 힘든 그런 젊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도 미국에는 그 연휴가 여러 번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일 년에 아홉 번 정도의 삼 일 연휴가 있는데 미니멈 삼 일.
네.
그때 이제 가족들하고 여행도 막 다니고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에, 굉장히 좋은 어, 기회를 많이 제공할 수 있었죠.
아이고, 네. 네. 어.
그 젊을 때 미국 생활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이제 큰 성과도 내시고 이제 임원까지 하셨잖아요.
음, 예.
승승장구 하셨는데 정계로 진출을 하게 되시죠.
음.
이게 어떤 계기로 진출하게 되셨는지 또 부담이 상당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그 당시 어떠셨나요?
예. 어, 제가 정계에 진출하기 위해서 회사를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 왜 그 그렇게 서두르느냐, 사장까지 하고 그리고 가지, 천천히 하면 될 텐데.
어, 네.
그때가 제가 사십 대였을 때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기업에서 필요한 만큼 다 쓰고 역량이 다 소진된 후에 정치에 새로 입문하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은 것 같다. 기업에서 아주 쓸모가 있을 때, 그때 필요한 때, 이때에 정치 쪽에 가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래서 거기에서 인생 이모작을 제대로 하는 것, 그게 바른 태도인 것 같다. 뭐 국회의원 한 번 하고 이렇게 한두 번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정치인으로 꼭 성공을 해서 이 나라 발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결심이라면 좋다 가라. 최선을 다해서 후원하고 지지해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십오 대 국회에 도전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정말 총리님의 이거 소신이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어떤 계기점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제가 아주 산골에서 어렵게 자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굶지 않을까. 그러니까 경제 문제죠. 저는 고등공민학교라도 갔는데 제 친구들은 거기도 못 간 친구들이 많아요. 초등학교 졸업하고 그만둔 것이죠.
네.
그래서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공부는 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게 가능하겠느냐. 그때 이제 미국에 관한 책을 내가 이렇게 좀 보니까 미국은 정말 경제적으로 풍부하고 뭐 산업을 일으키고 민주주의를 제대로 해서 그런 게 가능하더라.
음.
어? 그래서 내가 정치를 내가 해서, 해서 우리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초등학생 때 제가 결심을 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초등학생 때 선거 이렇게 벽보를 보면서 내가 삼십 대 중반에 저기다 벽보를 저렇게 붙여야 되겠다.
어허.
내 얼굴로.
네.
어? 그렇게 계획을 딱 세우고 초등학교 때부터 준비를 한 거거든요, 사실은.
아, 네.
그래서 막 웅변대회도 나가고 학생회장 선거한다고 하면 나가고 뭐 쭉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의 소양을 이렇게 쌓아온 것이죠.
네.
그 꿈을 키우, 그, 저, 키우기 위해서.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셨던 꿈이셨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정계에 이제 입문하셔서 워낙 뭐 경제 전문가시니까 산자부 장관에 이제 임명이 되셨습니다.
예, 예.
수출 삼천억 달러 시대를 여신 아주 성과를 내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산자부 장관으로서 특별히 신경 쓰셨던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음. 어, 일 차가 이제 수출이죠. 예, 그때는 외화가 정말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수출 신장이 최고로 중요했고요. 그다음에 그때 그 에너지, 기름값이 갑자기 많이 올랐어요. 그 전에 굉장히 그 싸다가, 그래서 에너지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에너지를 확보하는 게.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고 자원 외교를 굉장히 열심히 했죠. 그때 십, 십수개국을 그 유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돌아다녔어요.
네.
그리고 다른 자원도 확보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고요. 동시에 에너지 절약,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것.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기름이 한 방울 안 나는 나라다, 뭐 에너지가 부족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자원을 다 수입해서 써야 되는데, 그 당시 제가 이천육 년도에 산업자원부 장관을 할 때 에너지 수입에 칠백팔십억 달러가 들어갔는데 이건 전체 수입액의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 정도로 심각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수입만 잘해가지고는 안 되고 효율을 높여야 된다.
네.
에너지 절약도 해야 된다. 그런 캠페인을 열심히 했고요. 또 제가 에너지 복지라는 말을 처음으로 쓴 사람이에요. 에너지 복지. 감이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전기값을 못 내거나 가스값을 못 내면 단전하고 또 물값 못 내면 단수하고 그랬어요.
네. 어.
그 시절에. 그런데 겨울에 단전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가스를 끊어버리면 어떻게 하고.
생존이 어렵죠. 음.
그 사람들은 진짜 취약계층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에너지 재단이라는 걸 제가 만들었어요.
어.
에너지 회사들로부터 그 기금을 받아가지고 가스값이나 전기값을 내지 못하더라도 추운 겨울 동안은 이걸 끊지 않는다.
네. 어.
공급을 그대로 유지한다. 최소한의 공급을 유지한다. 그 비용은 에너지 재단에서 지불한다. 그 에너지 재단을 제가 처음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지금도 그 에너지 재단 역할을 하고 있죠.
가장 체감할 수 있는 도움이 필요한 곳에 그런 정책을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참 뿌듯해하시는 것 같아요, 말씀하시면서.
<laughs> 예, 예.